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황장엽 씨를 만난 적이 있어요. 북한의 2인자였던 사람이죠. 주체사상의 기초를 놓은 사람이기도 하고 또 김일성 대학 총장까지 지냈던 사람으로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을 만날 때 굉장히 감시 조치가 심하더라고요. 늘 사람들이 따라 붙어 있는 상황, 밀착 감시가 이루어지는 상황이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저한테 했던 이야기들이 있어요. 대한민국에 와서 깜짝 놀랐다고요. 북한에 동조하는 세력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그럴 수밖에 없겠거니 생각도 하시는 게 남한에 파송된 간첩들이 한 5만여 명, 그들이 이제 사이 곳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거죠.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지는 못했어요. 사람들 있고 그러니까요. 제가 기도해 줘도 되겠느냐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기도를 받으시겠대요. 그래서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좀 지나서 이분이 세상을 떠나셨어요. 근데 제가 후회를 했습니다. 기도만 해주고 말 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영접 기도도 하도록 그렇게 할 걸 내가 기회를 놓쳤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들은 이야기 중에 굉장히 인상 깊은 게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가 교회다. 그분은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근데 대한민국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가 교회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요, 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할 때의 이야기죠. 이제라도 교회들이 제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나라는 정말 엉뚱한 쪽으로 기울어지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김정은 환영위원회 명단을 공개를 했어요. 이 대한민국 땅에서 버젓하게 김정은 추종자들이 목소리를 내도 아무렇지 않은 이 비참한 상황, 한탄이 저절로 일어나죠. 나머지 명단도 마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 소비자 주권행동, 여순항쟁범시민위, 영등포 결의하나, 영등포 시민연대 피플, 영등포 여성회, 영등포 통일넷. 이 영등포에도 좌파들이 굉장히 뿌리를 많이 내리고 있네요. 용산 효창동 작은 도서관 고래 이야기, 우리 다함께 시민연대, 우리 동네 노동권 찾기, 우포늪 생태관광 네트워크, 의주로 교회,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교회도 있어요. 이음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자락길품, 자주평화통일실천연대, 장준하 부활시민연대, 적폐청산 의렬행동본부, 전교조 서울지부 초등동 부지회, 전교조 중등 강송지회, 전교조 초동서부지회, 전국 공무원 노조 용산지부, 전국 노점상 총연합 북서부 지역연합회, 전국 서비스산업 노동조합연맹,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 전국회의 서울지부, 정의당 강동구위원회, 정의당 서울시당, 정의당 영등포구위원회. 이 정의당은 완전히 좌편향이 심하게 된 단체들이죠.
정의연대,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 즐거운 청년 커뮤니티 끌림, 진보대학생넷, 착한 도농 불이운동본부, 천교도 한울연대, 청년다락, 초록교육연대, 초콜릿 책방, 촛불문화연대, 촛불혁명 출판시민위원회, 통일노가다, 통일염원시민회의, 통일의 미랄, 평화연방시민회의, 평화의 길, 평화이음. 이 평화란 말 진짜 좋아하죠. 그죠? 이 좌파들이 언어를 선점해서 좋은 의미를 다 망가뜨려 버렸어요. 평화재향군인회, 평화통일시민행동, 학비노조 서울지부, 한겨레 대연합, 한겨레신문 발전연대, 한겨레온, 한문화사, 한반도 통일역사문화연구소, 행복중심 용산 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여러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국가보안법 없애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국가보안법이 없어야 자기들이 활개치고 멋대로 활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국가보안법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맥을 못 쓰는 상황이에요. 참 큰일이죠. 왜 이들이 미군 철수를 왜 반복해서 외치는지 이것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지금요, 북한이 남한을 제대로 침략하지 못하는 이유, 미군 때문이거든요. 근데 미군이 철수해버리면요, 보호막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언제 어떤 짓을 저지를 수도 있는 상황이 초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군 철수를 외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국정원은 이미 기능을 잃어버렸습니다. 간첩 이미 다 드러났어요. 드러났는데도 안 잡아요. 뭐 박지원 같은 사람이 국정원장으로 있는데 국정원 기능은 마비된 거죠. 군대도 약화시켰어요. 지금 대한민국 군대는 당나라 군대입니다. 전방 엉망진창이죠. 군인들 엉망진창이죠. 생각을 해봐요. 무슨 부모들이 장교에게 전화해서 항의를 합니까? 어디 군인이 그런 일을 겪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요, 공산화 되기 직전에 베트남하고 비슷해요. 사회 곳곳에 스며들어와 있죠. 국방은 엉망이죠. 정치 쪽 엉망이죠. 근데 그나마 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보루가 교회거든요. 베트남에 없었던 세력, 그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에 있거든요. 그게 바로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악한 세력들과 맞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언급했던 영상의 단체 명단들, 그리고 오늘 언급한 영상의 단체 명단들, 이 명단들을 잘 보관해 두다가요, 나중에 전부 다 손을 대야 됩니다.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이거는요, 우리나라가 아니라 북한을 이롭게 하는 그런 집단들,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잘 정리해 놨다가 나중에 손을 대지 않으면요, 나중에 두고두고 화근이 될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지키는 마지막 보루인 교회, 이 교회를 잘 세워나가도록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목소리가 많이 쉬었죠? 저를 위해서도 지나가다 한마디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